자, 우리가 이제 목표가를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볼까 하는데, 이 목표가에 대한 중요도라고 해야 될까요? 그 비중을 좀 낮춰요, 보통 초보자분들이. 그래서 처음에 초보자분들이 기준을 잡을 때 처음에 매수가 그리고 손절가만 잡아요. 이렇게 매매를 할 때가 많거든요. 처음에 매매를 할 때는 보통 이것만 잡고 매매를 하고 급등이 나오면 이거를 팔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반대로 하셔야 돼요. 반대로. 이렇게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아예 반대로 목표가를 먼저 잡으셔야 돼요. 내가 A라는 종목이 있으면 이 A라는 종목을 목표가를 얼마까지 먹을지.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가겠죠. 이 목표가를 어디에 잡아야 되는지를 모르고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요로 가겠죠. 네. 요로 가면은 이제 반대로 이걸 잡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면 어디서 팔아야 될지를 몰라요. 근데 반대로 목표가를 먼저 잡아놓고 매매를 하게 되면은 매수가하고 손절가가 너무 당연시 됩니다. 그리고 그게 있어요. 이 목표가를 내가 처음에 50% 먹을지 100% 먹을지를 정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내가 정하면은 안전하게 50%까지 먹는 거, 그리고 좀 위험하더라도 빠르게 달성하는 거. 그래서 요 관점에서도 포지션이 나뉘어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매매를 할 때 50%에 대한 경험치가 쌓이다 보면은 이 자리는 안전하게 빨리 먹을 수 있지만 손절이 나오더라. 또는 요 자리는 내가 만약에 손절을 안 하더라도 나중에 시간 가면은 결국 가더라. 요런 게 생겨요, 나중에는. 요 관점들이. 근데 처음에 기준을 잡을 때 매수가하고 손절가를 먼저 잡아버리면은 이게 생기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모르는데 목표가를 어떻게 잡냐, 이럴 수 있겠지만 목표가를 모르면은 매매를 안 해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처음에 초보자분들이 매매를 할 때는 20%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뭐냐면, 이뚫구뚫을 했을 때 20% 올라가는 거는 거의 대부분 갑니다. 상승만 나오면. 그렇기 때문에 거의 다 달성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 중에 그나마 만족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로 고른 게 20%다. 그러니까 무조건 20%에서 팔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종목을 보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럼 내가 초보자의 입장에서 이 종목을 어디까지 먹을 거냐 라고 봤을 때 이렇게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뚫구뚫을 했으면은 2년선까지 2평 때리기만 보는 거예요. 또는 여기서 매매를 했으면은 여기까지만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그러면 우리가 이 차트를 얼추 봤을 때 내가 만약에 여기까지 수익을 내고 싶어요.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16,700원이 되겠죠. 근데 여기까지 수익을 내고 싶은 와중에 여기서도 타점이 한번 나오고 여기서도 타점이 나오고 여기서도 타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요거 세 타점 중에서 최적의 타점을 고르는 거예요. 내가 매매를 할 때. 그럼 내가 매매를 할 때 여기서 매매를 할 건지 여기서 매매를 할 건지 여기서 매매를 할 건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매매를 하다 보면 또 욕심이 생기는 게 여기서 잡으면 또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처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다 보면은 지금 바닥에서 이뚤구뚤 나오는 요 자리에서 여기에 달성할 수 있는 최적의 루트를 내가 찾아낸다. 결과적으로 무조건 찾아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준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나는 무조건 여기까지는 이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낼 거야 라고 한다면은 평소에 내가 매매하는 여기 타점이 나왔다 하더라도 아, 여기는 그래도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반등이 이만큼 나왔기 때문에 저항 라인이지 않을까. 내가 여기서 수익 내야 되는 관점에 있어서 퍼센테이지가 되게 줄었죠. 왜냐면은 바닥에서 올라오면은 수익률이 더 커지는데 지금 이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이뚤구뚤 위에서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먹을 자리가 별로 안 나오죠. 그럼 요 구간에 대해서는 내가 이거를 아, 굳이 내가 여기까지 먹기 위해서 여기서 매매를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퍼센테이지를 따졌을 때 수익률이 안 나오니까 매매를 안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가지고 얘가 바닥을 한 번 더 이탈을 하더니 한 번 더 안착을 해서 지지를 받아요. 그래서 올라왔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전에는 여기서 타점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먹었을 때 20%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매매를 한다면은 여기까지 먹는데 수익률이 몇 퍼센트예요? 한 40%, 두 배가 늘어나죠. 두 배가. 그러니까 주가 자체는 밑에서 파동으로 봤을 때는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저점에서 매매를 성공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먹는 퍼센테이지가 완전히 달라져요. 아시겠죠? 그러면 내가 목표가까지 20% 열려져 있는 자리랑 40% 열려져 있는 자리랑 성공 확률이 어떨까요? 성공 확률이 40% 열려져 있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먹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동시에 나는 여기까지 다 먹어도 되지만 20%만 먹어도 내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했을 때 올라가는 관점에서 여기서 헷갈려요. 얘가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 헷갈리고 있는 관점에서 여기서 이만큼 올라왔는데 20%이기 때문에 먼저 청산을 하고 확실하게 내가 분석한 게 맞는지 확인을 해보는 절차가 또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내가 어디서 어디까지 먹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아까 여기서 타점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먹는 게 몇 퍼센트 나오냐면 이것도 20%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목표가가 20%다.
여기까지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퍼센테이지를 먹는 확률을 높이는 과정에서 나한테 중요한 게 빠르게 수익 내는 거다 라고 한다면은 최적의 타점은 여기죠. 여기보다. 왜냐면 여기서 20% 먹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며칠 걸렸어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거의 한 달 반이 걸렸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며칠 걸려요? 한 달도 안 걸리죠. 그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냥 관점에 따라서 내가 어디가 중요한지에 대한 관점에 따라서 내가 목표가에 도달하고 이 목표가까지의 어떤 퍼센테이지가 최적의 루트인지 이거를 계산을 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되려면은 처음에 타점을 잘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목표가를 잘 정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초보자분들을 잘 보시면은 목표가가 없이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리가 중구난방한 거예요. 들어가는 자리가 여기서도 들어가고 저기서도 들어가고 여기서도 들어가고 계속 이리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기저기 들어가다 보니까 어떤 거는 20%, 어떤 거는 50%, 어떤 거는 100% 날아가요. 그게 다른 거예요. 근데 목표가를 확실하게 정하고 그 목표가를 먹으려고 쫓아보면은 당연하게 매수가 손절가는 너무 당연해지는 거고 타점들이 더 예리해집니다. 더 예리해지고 더 안전해져요. 그렇다 보면은 이제 점점 기준이 더 타이트해지는 거죠. 처음에는 그냥 여기서 매매를 했을 때 얘가 여기까지 갈지 여기까지 갈지를 몰라요. 그리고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20%만 먹으면 되니까. 근데 계속 목표가 설정을 하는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종목은 뭔가 이뚤구뚤 하면서 여기서 올라오는 타이밍이죠. 이렇게 상승하는 타이밍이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 타점을 잘 보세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거를 저점에서 잡았으면은 목표가 도달해가지고 먹었을 텐데 얘는 지금 이미 고점에 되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이 종목을 과연 어디서 잡는 게 좋을까? 라고 했을 때 여기 매집봉으로서 역할을 해버리면은 저항선을 못 뚫으면 못 올라가겠죠. 자, 근데 여기를 만약에 뚫어요. 요 관점을 뚫어가지고 타점을 또 잡아요. 그러면은 위에 목표가까지 봐야지 라고 했는데 여기가 저항선이 있고 여기가 저항선이 있죠. 이 구간에서 내가 목표가를 어디서 정할 거냐에 따라서 또 타점이 여기로 잡을지 여기로 잡을지가 달라진다는 소리예요. 근데 대신에 얘는 힘이 좋았기 때문에 여기만 뚫어줘도 여기 매물은 쉽게 뚫을 수 있는 자리죠. 그럼 뭐다, 얘는 굳이 여기 매물을 뚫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고 여기서 선취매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도 매매가 가능하고 두 번째 눌림이나 지지받을 때 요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도 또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그 관점들이 아예 달라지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그럼 이게 파동이 또 열리는 거죠. 얘가 여기서 올라갈 때 자연스럽게 아까 생각했던 거 여기에 대일 수 있지만 여기 뚫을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있다. 어디서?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했죠. 그렇다 보니까 전고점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도달을 했어요. 그럼 요런 애들은 뭐예요? 지금 바닥 자리까지 열려있죠. 눌림 자리가. 또 열려있다 보니까 또 눌림 자리가 또 매매가 가능해요. 이런 애들은.
그럼 저점에서 매매를 했을 때 올라가는 관점에서 수익권이 엄청나게 커지겠죠. 그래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나는 목표가 자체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봤어요. 근데 타점이 여기서 나왔어요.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까지 봤는데 여기까지 봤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게 정답이에요. 이해되세요? 아, 난 여기까지 봤는데 이 종목은 여기까지 가는 거였구나. 틀렸구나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처음에 공부를 할 때는 나는 여기까지 봤는데 지금 목표가가 이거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걸 투자하기 위해서 이만큼 올라온 종목을 내가 매수해야 돼요? 아니죠. 리스크가 너무 심하죠. 손절가는 이만큼인데 목표가는 이만큼이에요. 그럼 당연히 내가 보는 관점에서 여기까지니까 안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럼 안 들어가는 게 정답인 거예요. 내가 이 관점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내가 모르는 것까지 먹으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최적의 루트를 찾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거 수익을 냅니다. 네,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근데 이제 보통 많이 착각들 하시는 게 뭐다? 아, 이거는 내가 여기까지인지 알고 안 들어갔는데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아, 나 왜 이러지? 이래요. 이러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이러지가 아니라 내가 지금 목표한 바가 여기까지인데 타점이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안 들어간 것 뿐이죠. 그럼 뭐다? 잘하신 거다. 아시겠죠? 이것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그럼 여기서 선택은 뭐예요? 내가 이거 들어갈지 말지. 근데 반대로 여기를 뚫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 들어가야 돼요. 여기를 뚫고 올라가실 때 힘이 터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게 보이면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안 보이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요 차이. 이 차이가 엄청 큽니다. 요 차이가. 그래서 요 관점을 내가 먹을 수 있어야 이것도 먹는 거예요. 그게 목표가의 중요성이에요. 내가 목표가를 확실하게 어디까지 보고 내가 공부를 할 것이냐. 그래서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목표가를 확실하게 잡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 포지션을 잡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포지션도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중장기 포지션을 해요. 그럼 자연스럽게 목표가가 100%, 200%로 되거든요. 근데 내가 단타를 해요. 단타를 해버리면 3에서 5%예요. 그죠? 그러면은 큰 관점에 대해서는 조금 다치겠죠. 처음에 공부를 할 때. 이제 물론 나중에 경험이 쌓이고 나서 큰 관점을 또 공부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포지션도 중요하고 이 포지션에 맞는 목표가를 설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반대로 중장기를 하는데 목표가를 20% 잡으면 안 되겠죠. 이런 것처럼. 그래서 포지션을 정해놓고 이 포지션에 맞게 목표가 설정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거를 잘 정해가지고 매수가랑 손절가를 정하시는 거다. 아시겠죠?